짠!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다시 왔어요.
댓글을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또 좋아졌어요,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우리 칭찬의 박수 한번 쳐줄까요?
좋아요.
칭찬의 박수를
짝짝짝!
계속 열심히 보면서 댓글도 참여해주세요.
기억하고 있지요? 여러분, 바르고 고운 말 쓰기.
어제 퐁당퐁당 연습 많이 했어요? 퐁당퐁당. 이제는 <laughs> 잘할 수 있을 것 같으니 오늘은 새로운 리듬 활동을 알려줄게요.
네, 오늘 노래도 새로운 노래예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선생님을 따라해 보세요. 손을 먼저 올리고, 네, 지금 선생님이 처음 올릴 때 엄지랑 두 번째 손가락하고 마주 잡았어요. 이것을 엄지가 다른 손가락하고 계속 만나면 되는 거예요. 한번 선생님이 노래를 부르면서 해볼 테니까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꽃은 참 예쁘다. 이렇게요. 네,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만났다가 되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라는 예쁜 노래에 맞춰 따라해 보세요.
꽃은 참 예쁘다. 불꽃도 예쁘다. 이 꽃 저 꽃 저 꽃 이 꽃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꽃은 참 예쁘다. 불꽃도 예쁘다. 이 꽃 저 꽃 저 꽃 이 꽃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새로운 리듬 활동이라 조금 어렵지 않았나요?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진답니다. 그럼 다음 공부 시작해봐요.
이번 시간에는 길 건너는 방법과 안전한 생활을 위해 지켜야 할 일에 대해 공부해 봐요.
이번 시간 공부도 아주 중요하겠어요.
그럼요. 어제는 온라인 학교 근처에 있는 학교를 가보게 되었어요. 그 학교 가는 길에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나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서 선생님이 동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눈을 크게 떠서 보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이 보이네요.
어느 학교 가는 걸까? 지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마스크를 썼어요.
<laughs>
공원도 있어요.
꽃이 참 예쁘게 있어. 아, 저기 경찰서 지구대. 학교 같은데? 저기 뭐가 보여요?
주민복합 지원센터가 보입니다.
아, 여기군요.
오, 여기.
아까 배운 표지판도 저 본 것 같아요. 아, 여기 지나갔다. 저기 보이는 건 속도 측정 표시예요.
횡단보도로 길을 건너네요.
이쪽, 저쪽 보고
살피고.
학교가 보여요. 저기, 저 노란 게 뭘까?
길게 있네요. 아, 옐로우 카펫.
아, 옐로 카펫. 저기 멀리 아파트도 보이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진짜 걸어가는 것 같아요. 영차, 영차. 와, 도착.
와, 학교 도착.
또 무엇이 있었어요?
자동차도 있었고요.
맞아, 맞아.
나무, 중학교, 고등학교, 교통 표지판도 있었어요.
와, 그런데 여기서 우리 먼저 옐로 카펫에 대해 얘기해봐요. 옐로 카펫은 어린이들이 많이 건너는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대기할 때 안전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마련된 구역이에요.
횡단보도 앞 보도와 벽면에 노란 색깔로 운전자가 여러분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를 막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꼭 기억해야겠어요. 옐로우 카펫.
아이고. <laughs>
<laughs> 아까 학교 가는 길에서는 어떻게 길을 건너였는지 기억하나요, 여러분?
아, 제가 미리 보여줬어요. <laughs> 이쪽 저쪽 살펴보면서 횡단보도로 건넜어요.
<laughs> 괜찮아요. 또 지역에 따라서는 도로 위 육교로 건너거나 지하도를 이용하기도 해요.
어떤 방법이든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그러려면 우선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도로 횡단 5원칙.
멈춰요.
살펴요.
손을 들어요.
차가 멈추었는지 확인해요.
건너요. 순서를 기억하세요.
아주 중요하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제일 먼저 멈춰요. 횡단보도의 오른쪽에 멈추어 섭니다. 녹색 등이 켜지더라도 우선 멈춥니다.
그 다음 살펴요. 초록색 불이 켜지면 왼쪽, 오른쪽을 살펴보아야 해요.
손을 들어요. 운전자를 보며 왼손을 높이 듭니다.
차가 멈추었는지 확인해요. 운전자와 눈을 맞추며 차가 멈추었는지 확인해요.
건너요. 건너는 동안 계속 운전자의 눈을 맞추며 걸으면 됩니다.
그런데 만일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호등이 없다면 정말 정말 더 조심해서 건너야겠어요.
그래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은 더 잘할 수 있겠죠?
도로횡단 5원칙 꼭 기억하세요.
안전한 생활을 위해 지켜야 할 일들에 대해 좀 더 알아볼게요.
비 오는 날 우산을 너무 깊게 쓰면 자동차나 위험한 곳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걸어다니며 스마트폰 하면 안 돼요.
통학버스 앞으로 갑자기 뛰어들면 큰일 납니다. 통학버스를 이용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버스 안전에 대해 잠깐 알아볼게요. 통학버스를 타려고 기다릴 때는 차도에 내려서지 말고 두세 걸음 물러나 기다려야 해요.
통학버스를 타면 안전벨트 차는 거 잊지 않았지요? 버스에서 내릴 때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옷이나 가방끈이 문에 끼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절대로 버스의 뒤나 주변에 가까이 다가가지 않도록 합니다.
그 다음 공사장 부근에서 함부로 가까이 가면 안 되겠죠?
골목길에서 큰 길로 나갈 때에도 주위를 살피세요.
이 중에서 우리 스마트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봐요, 선생님. 혹시 스몬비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스몬비요? 전 좀비는 <laughs> 들어봤어도 스몬비는 처음이에요.
근데 선생님 비슷해요.
아,
스몬비는 스마트폰과 좀비를 합친 말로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느라 넋을 잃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말해요.
스마트폰 보느라 정신이 없는 게 진짜 꼭 좀비 같다고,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스몬비인가 봐요. <laughs>
스몬비가 얼마나 위험한지 같이 볼게요. 스마트폰을 보느라 정신이 없는 아이가 있어요.
스마트폰에 집중한 나머지 차가 다가오는 것도 모르고 있어요. 아, 어떡해요. 그만 사고가 나고 말았어요.
걸어가면서 스마트폰을 할 경우는 앞을 바라보는 시야가 많이 감소하고 앞을 제대로 쳐다보지 않는다고 해요. 정말 위험하죠.
최근 3년간 보행 중 교통사고 사상자 가운데 휴대전화를 사용하다가 사고가 많이 발생했고 스몬비 사고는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스몬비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에 스마트 횡단보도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보행자가 스마트폰을 보면서도 신호등의 불빛이 무엇인지 알도록 바닥 신호등을 설치하는 곳도 있는데요.
이런 안전보행시설도 중요하지만 먼저 자기 스스로 안전을 생각하고 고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보행자 안전수칙 알아볼게요. 첫째, 등하굣길에서는 스마트폰은 넣어두기로 약속해요.
횡단보도에서 신호등을 기다리며 스마트폰을 절대 보지 않아요.
내 몸은 내가 지킨다는 생각으로 3원칙, 서다, 보다, 걷다를 기억하고 실천해야 해요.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거나 음악이나 영상을 시청하는 전자기기도 사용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스몬비를 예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사이버 안심존이라고 걸어다니면서 휴대폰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잠금 기능 설정이 있다고 하니 한번 활용해 보세요.
우리 생활에 도움을 주는 스마트폰, 안전을 위협하는 적이 된다면 잠시 멀리하는 것이 좋겠죠.
스몬비가 되지 않도록 보행 안전 수칙을 꼭 지키세요. 온라인 학교 수업이 끝나면 여러분이 한번 해보면 좋을 과제를 하나 제시할게요.
바로 학교 가는 길 안전지도 그리기입니다.
먼저 우리 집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길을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학교까지 가는 길을 그려볼까요? 선생님네 학교는 이렇게 구불구불 지나서 학교가 있어요. 혹시 한글을 쓸 수 있다면 학교라고 적어줘도 좋아요. 학교 가는 길에 볼 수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그려볼까요? 선생님 집 주변에는 나무가 많아요. 또 학교 앞에는 가게들이 많았어요. 이쪽에도 있지만 길 건너편에도 많이 있어요. 집에서 학교 가는 길에 길을 건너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횡단보도를 그려보세요. 또 위험한 곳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은 오다가 커다란 돌이 놓여 있는 곳을 봤어요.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돌 있는 부분은 가면 안 돼. 횡단보도는 주의해서 건너야 해. 다 그린 친구들은 예쁘게 꾸며줘도 좋아요. 학교까지 가는 안전지도 완성! 오늘은 특히나 여러분의 안전과 관련된 공부를 했으니 꼭 기억해야 해요.
실제 학교에 가면 학교 가는 길을 살펴보세요. 아마 학교 앞에 횡단보도가 있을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꼭 실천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생활 예절과 관련된 공부를 해볼 거예요.
<laughs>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